자, 감격의 순간입니다.
드디어.
준비됐어?
응, 준비됐지?
저희가 드디어 그 햄스터 같은 집을 나와서 이사를 했습니다.
우후.
사실 저번 영상에서 이사를 하고 난 뒤에 집에 뭐 아무것도 안 갖춰져 있어가지고 보여드릴 게 없었어요.
응.
그래서 따로 영상은 못 찍었는데 지금은 그나마 집 같은 집이 된 모양새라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네, 여기가 입구고요. 그리고 돌면은 바로 보이는 이 계단. 나 어렸을 때부터 이 계단 있는 집이 너무 로망이었어. 카라인 본가도 그렇고 뭔가 계단 있는 집이 엄청 멋있어 보였단 말이야.
어.
말 나온 김에 바로 올라가 볼까?
그래? 여기는?
아직 정리가 좀 안 된 편이긴 한데 이 층을 뭐로 더 활용하면 좋을지 모르겠어요.
으아.
이 빈 공간에다가 뭘 좀 더 하면 좋을지 참견, 의견 부탁드립니다.
어, 이따 여기 밥 먹자. 로망이었다며.
오? 좋은데? 첫 식사 언더 이 층.
와우.
그리고 요 실버 버튼은 어디다 놓죠?
어허, 아직 모르겠어요. 아, 올라온 김에 한번 누워주고. 아, 진짜 좋다.
<laughs> 참고로 이 매트리스가 코코가 광고했던 매트리스예요.
어.
코코가 촬영하면서 쉬는 시간에 계속 와, 이 침대 미쳤다 미쳤다.
오, 진짜 미쳤으니까.
그래서 보통 침대 이런 건 직접 누워보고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냥 코코 믿고 바로 결정했습니다.
<laughs>
오, 백팔십은 나 처음 써봐.
와.
이걸 며칠 자봤는데 진짜 체온이 유지되더라고요. 예전에 그 딱딱한 침대에서 자다가 더워서 이불 걷어차고 새벽엔 또 추워서 덮고 그랬는데 그런 게 거의 없어요.
음.
뭐 세라믹 나노 입자? 혈류 개선에 도움된다고 하는데 뭐 이론적인 건 잘 모르겠는데 직접 누워보니까 그냥 너무 편해요.
어, 진짜 너무 편해. 아, 나 밑에서 찍어봐.
그래?
여기 있을게.
야.
안녕.
<laughs> 거기 공기 어때요?
<laughs> 너무 맑아요. <laughs>
<laughs> 자, 그만 내려오세요. 아직 보여드릴 게 남았습니다.
그래.
자, 딱 내려오면 넓게 보이는 이 주방 겸 거실.
너무 예쁘지? <laughs>
사실 제일 먼저 앞에 있는 이 식탁이 그냥 일반 식탁이 아니에요. Transform?
오, let's go. 여기 밑에 일단 뭐 클릭해야 돼.
이게?
오케이. 와, 짜잔. 그리고 이거 가운데. 응, 맞아. 이거 놓고. 오, 대박이지. 우와.
평소에는 사 인용이었다가 친구들 부를 때는 이제 육 인용. 사실 이 양쪽까지 앉으면은 뭐 팔 인용까지 될 것 같은데 의자가 아직 여섯 개긴 해서 뭐 여덟 명까지 보이게 되면 나머지 두 명한테는 좀 의자 좀 가져오라고 해야겠네요.
응. <laughs> 오케이.
자, 다시 복구.
<laughs>
오, 진짜 좋다 근데 이거. 자, 그리고 이제 옆에를 딱 보면은 바로 보이는 거실. 야, 이제 지난번이랑 똑같이 저희가 이 방을 딱 들어오자마자 가장 먼저 보였던 게 당연히 이 큰 통창이죠.
와, 진짜.
너무 들어오고 싶었잖아.
오, 이거 내 네덜란드 집 같아.
그리고 어제 그저께 우리가 이케아를 갔었던 가장 큰 이유.
소파.
집이 막 super ultra 커진 건 아닌데 이제 드디어 두 명 동시에 소파에 누울 수 있게 됐습니다.
음, 아, 그리고 이거를 추가했어.
와, 지금 근데 우리의 삶이 느껴진다, 이 소파에서. <laughs> 색깔 봐.
아, 이거 뭐 어떻게 청소하는지 잘 모르겠어. 빨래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빨래 하지 근데?
빨래 할 수 있어.
뭐 아무튼 이제 그냥 동시에 너 하나 나 하나 자리 차지해서 누우면 돼요.
와, 대박.
아, 좋다.
<laughs>
그리고 지금은 좀 아쉽지만 지금 시간이 약간 선셋 타임이라서 햇빛이 없긴 한데 이 통창 유리 view. 그 전집도 view 때문에 들어간 거였는데 지금 이제 그 view가 두 배가 됐어요.
와, 아니, 네 배 아니야?
그치, 막 위 아래까지 다 합치면 뭐 네 배 정도 될 것 같네. 그리고 아직은 없지만 조만간 어떤 걸 살지 고르고 있긴 한데 티비를 놔서 이제 같이 영화도 보고 또 골드녀 나오는 날에 이제 본방사수도 해주셔야죠.
음, 맞아. 여기 딱 티비 하면 좋겠다.
여기다 할 건데 저희가 이제 티비를 다리가 있는 걸로 할지 아니면 여기다가 선반이 있는 걸로 해가지고 그 선반에다가 티비를 놓을지, 선반까지 해버리면 너무 좁아지겠다.
맞아.
혹시 또 다른 의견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후.
이 거울도 사실 지금 어디다 놔야 될지 아직 모르겠어요.
여기 괜찮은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는 뭐, 뭐 평범한 오피스 룸입니다. 화장대, 옷장, 그리고 컴퓨터방, 컴퓨터 있는 건데
아직 조금, 네.
정리가 안 된 방이에요. 여기는 다 몰아놨어요. 그냥 아직 정리가 안 된 거 어디다 놔야 될지. 이 옆은 화장실인데 네, 약간 하자가 있다면 화장실의 넓이가 <laughs> 너무 좁아요. <laughs> 뭐 헬스 다니시는 분들은 여기 들어가려면 옆으로 들어가야 돼.
이렇게 들어가야 돼. <laughs>
뭐 여기는 그냥 평범합니다.
응. 여기 좀 넓어진 것 같아.
훨씬 넓어졌지. 요즘 집에 이사를 가면은 삼 대 가전이라고 있어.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방금 너가 말한 거 싹 다 그거는 베이직하게 기본으로 있었던 거고, 로봇 청소기, 식기세척기, 하나 뭐지?
아, 오,
까먹었다!
비데?
아니 <laughs> 비데는, 비데는 아니고 건조기.
건조기.
어, 지금 근데 우리 하나도 없잖아.
아, 건조기. 근데 건조기 나는 살면서 사용해본 적이 없어.
그치.
근데 식기세척기 얘, 난 그거 너무 그리워.
식기세척기입니다.
어, 식, 식기 세척기. 아, 나 항상 세탁기라고 했어.
어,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코코스가 사랑하는 김이 있고요.
응.
김 없으면 밥 안 먹어요.
<laughs>
근데 우리가 이사 오면서 가장 중요한 걸 안 했어.
뭔데?
이사 온 날에는 짜장면을 먹어줘야 됩니다.
아, 그러네? 헐, 나 그렇게 해본 적이 없어. 올라가자.
올라갑시다. 무슨 이글루 같아 여기.
아,
자, 여기는 저희의 임시 행어.
아, 아직 건조대 없어.
저희 건조기는 없지만 건조대는 필요하니까. 근데 이게 사실 건조대긴 해. 와, 여기 근데 어떻게 보면 진짜 에어비앤비 같아.
진짜. 이게 대박이야. 이거 집이라는 게 너무 이상해, 아직.
단점이 딱 하나 있다면 이 층에 걸을 수가 없어요. 하나, 둘, 셋.
됐어. 어? 만두도 시켰어?
이 중국집에서는 이렇게 만두도 서비스로 줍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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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룽지탕.
<laughs> 우리 코코씨가 입맛이 많이 비쌉니다. 한국 입맛들 중에서도 고급 입맛이에요. 이제 중국집 가가지고 해물 누룽지탕 없으면 안 갑니다.
<laughs> 맞아, 이거 너무 맛있어. 어, 근데 왜 다 플라스틱으로 하는 거지?
흘리지 말라고.
어, 근데 이사하면 왜 짜장면 시켜?
그거를 또 물어볼 줄 알고 제가 찾아봤죠. 이사 온 날에는 정신없고 그렇잖아.
어,
그래서 집에서 만들어 먹고 그럴 정신이 없지.
어, 없어.
주문해서 먹어야 되는데 옛날에는 짜장면이 배달 유일한.
어,
보통은 그래서 옛날에 나도 기억이 나. 집에 냉장고에 붙어있는 그 스티커로 전화를 해서 짜장면을 많이 시켜 먹었어.
어, 뭐 짜장면 원래 이렇게 나와?
드디어. 옛날에는 그래서 어땠냐면 이게 그릇이었어. 우리가 다 먹고 나면 어떻게 했냐면 그 그릇을 문 앞에다 놨다?
아, 나 그거 드라마에서 봤어.
<laughs> 아, 드라마에서 봤어? 난 실제로 했어 그렇게.
어. 근데 언제까지 그렇게 했어? 그거 되게 좋은데, 환경에도 좋은데.
그치, 환경이 좋지.
이야.
와우.
와우. 맛있겠다. 너무 배고파.
와, 대박.
음, 아, 진짜 맛있어. 이사, 이사의 맛이야. 음, 와우.
음.
음,
와우. 혹시 네덜란드에서 이렇게 바닥에서 먹어본 적 있어?
음.
<laughs> 그치?
없어.
한국 스타일.
진짜.
이사를 할 때 이삿짐 센터에서 와가지고 그분들 막 밥 사주고 그랬단 말이야. 이게 주문해서 먹으면은 다 바닥에 앉아서 먹어.
응. 우리 바닥에 앉는 게 생각도 안 나.
그지?
사람 우리 집에서 바닥 아니면 우리 미친 사람이라고 생각해.
너네 신발 신고 다니잖아, 바닥을.
어. <laughs> 아, 밥 먹고 바로 옆에 침대 딱 누우면 자면 되겠다. 그리고 이거 리커버리 매트리스를
어, 잘 때 체온 유지해주니까. 꼭 숙면만으로도 건강 챙길 수 있는 거 알지?
어, 잘 알지. 나 저번에 그 비즈니스 타고 엄청 피곤했다고 알고 있었지.
그래서 뾰루지 장난 아니었잖아, 우리 둘 다.
어.
어떤 사람이 나 그거 점인 줄 알더라고. 그 점 좀 빼세요라고.
아, 그러네.
<laughs>
근데 여기서 자면 숙면.
이거로 회복, 숙면, 체온 유지 세 가지 다 잡는 거지.
응. 아, 근데 진짜 자고 일어나면 근육 풀린 느낌이야.
축구하시는 카라인 씨는 이제 level up 되는 거죠.
응. 또 발전된 느낌으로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이 시원한 느낌, 이 시원한 촉감이 좋더라고.
어, 나도 느꼈어. 아, 근데 진짜 축구만 아니고 그냥 인생 레벨업이야. 하루에 여덟 시간 자잖아. 그럼 잘 자야 돼.
엄청 유지해야지. 이 매트리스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들어가셔서 한번 구경해보세요.
와, 여기 진짜 높아, 근데. 무서워, 살짝.
근데 사실 지금 우리가 이 집을 계속 왔다 갔다 거리면서 사는 게 좀 집 좀 업그레이드 해보려고, 조금이라도 더 넓은 데서 살아보려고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잖아.
응, 응, 맞아.
근데 집이 요즘 구하는 게 좀 쉽니?
너무 어렵잖아.
엄청 어렵죠. 우리 옛날에 그래서 맨 처음에 살았던 데가 칠 평, 팔 평 그러지 않았어? 그 에어비앤비 집?
난 평 잘 모르겠지만 그러겠지.
어, 매우 좁았어.
<laughs> 어,
그때는 내 책상 놓을 데도 없어가지고 나 바닥에 앉아서 일했던 거 기억나?
응, 맞아.
맞아.
이게 한국에는 그래도 전세라는 제도가 있으니까.
응.
근데 또 반대로 네덜란드는?
전세는 없어. 요즘은 사람들이 그냥 계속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네덜란드도 그래?
아니, 원래 아니었어. 근데 지금 이 너무 돈 때문에 너무 비싸져서 그렇게 하는 사람 진짜 많아졌어.
돈 때문에. 어... 어, 네덜란드는 성인 돼서부터 원래는 이제 집 나가잖아.
어, 나도 열여덟 살부터 나갔어.
한국은 근데 지금도 그렇고 옛날도 그렇지만 삼십, 삼십일 돼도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집이 많아, 아직도.
응. 그냥 뭐 결혼하기 전에 나가진 않고 그랬잖아.
그쵸. 완전 전통이었죠.
어, 응.
어, 잠깐만, 여기서 질문. 카라인 부모님께서는 너 언제 나가? 이러셨어? 아니면 너가 직접 저 나갈게요 이랬어?
아니야, 나는 대학교 너무 머니까 나갈 수밖에 없었어.
음.
나는 출근이라고 하나?
통학, 통학.
통학을 할 때 <laughs> 세 시간 이상 걸려서.
네. 그럼 에드마레는?
아니면은 그냥 너무 나가고 싶었어.
아, 그러면은 이제 나간다고 했을 때 엄마 아빠는 뭐라고 하셔? 그래 나가 이러셔? 아니면은 아니야 나랑 같이 살아 안 이러셔?
이 나갔으면 좋겠지, 나한테도. 왜냐면 뭔가 소셜 라이프로도 좋으니까.
아,
그 엄마 아빠도 스스로 그렇게 했어.
아 본인들이 그렇게 하셨으니까
열여덟 살 될 때부터 나갔어.
내 아들이 내 딸이 더 사회적으로 더 성숙해지고 더 성장했으면 좋겠다 그 마인드구나. 그 반대로 한국에서는 나가지 말아줬으면 좋겠다, 난 너랑 있고 싶다 라고 하는 데가 많을걸.
그 한국 특징이야?
우리 집이 일단 그런 특징이고 안 그런 데가 분명히 있겠지. 내 친구들도 보면은 뭐 어렸을 때부터 독립한 사람들이 있어. 근데 보면은 다 직장을 갖고 있는 사람들. 그래 독립할 때가 됐구나 라고 하는 그 터닝 포인트가 두 개인 것 같아. 직장을 가졌을 때, 결혼할 때.
아,
근데 진짜 잘 때 여기 야경이 장난 아니에요.
어, 어, 맞아.
아무것도 안 보이긴 하는데 지금은. 어? 한번?
와우.
와우.
아, 잘 먹었어.
겁나 배불러.
너도 그래서 좀 누워야겠다.
<laughs> 곡식? 먹고 바로 누우면 돼지돼요.
아, 오늘만 하면 돼.
<laughs> 오늘만 하면 돼. 오늘 이렇게 이사를 와서 드디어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집을 보여드렸고요.
완전 업그레이드인데?
어, 지금 굉장히 시건방져 보이긴 하는데 오늘 뭐 침대 위에 누워있으니까 그건 이해해드릴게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또이?
네.
어, 마지막에 불 끄면서 저 바깥에 한번 보여볼까?
아.